안녕하세요. 저는 드림 공동체 일칠졸기 김예환입니다. 올해 이천이십 년에 양육 목자로 섬기고 있습니다. 필사를 하게 된 동기는 코로나십구 때문이었습니다. 저는 지금 휴학 중입니다. 휴학하기 전에는 휴가, 휴학하고 하고 싶은 것들을 많이 계획했었습니다. 사실 휴학 계획에 성경 필사가 크게 차지하진 않았습니다. 주로 알바해서 돈 벌고 여행 갈 계획밖에 없었죠. 그러나 코로나십구로 인해 모든 계획이 틀어졌습니다. 어차피 밖에도 못 나가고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어요. 그 와중에 할 수 있는 걸 열심히 찾아보고 있던 때였는데 마침 기쁨의 오십 일 시편 필사 캠페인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시간이 남다 못해 흘러 넘쳐서 시편 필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필사를 하면서 느낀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냥 눈으로 소리내어 읽는 것보다 필사는 확실히 느리지만 필사만의 매력이 있습니다. 필사의 매력은 바로 곱씹음입니다. 필사를 하기 위해 일단 성경 본문을 읽습니다. 그리고 제 손글씨로 공책에 옮겨 적으며 다시 한번 말씀을 읽습니다. 또 그러고 나서 내용이 틀리진 않았는지 확인하며 말씀을 총 세 번을 읽게 됩니다. 자연스럽게 필사하면서 묵-, 묵상할 수 있게 되고 더 깊이 있게 성경 이야기에 몰입할 수 있는 것이 제가 생각하는 필사의 매력입니다. 그리고 성경을 가까이 하고 말씀 묵상의 실천에 쉬운 단계가 필사라고 생각합니다. 한 장이라도 쓰고 나면 그 작은 성취가 눈에 보이게 되-, 존재합니다. 시간을 쓰고 애를 써서 쓴 필사지만 그 결과는 바로 눈앞에 공책으로 보이기 때문에 성취감도 있어요. 제가 경험한 그런 작은 성취는 꾸준히 필사를 지속하는 동력이 되었습니다. 저는 시편 백오십 편 마지막 구절이 시편의 한 줄 요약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구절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시편을 쓴 저자들은 계속 하나님을 찾고 원하고 또 하나님을 찬양하더라고요. 분명 좋지 않은 상황에 처해 있는데도 말입니다. 저는 정말 그런 하나님을 찬양하고 영광을 돌리는 태도가 너무 부럽고 대단하다는 생각을 하며 필사를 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힘든 상황에서 감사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솔직히 잘 못하거든요. 그래서 하나님 가까이를, 가까이 하기를 노력해야겠다고 다시 다짐합니다. 목자로서 겪는 어려움과 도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목원이었을 때 결코 알 수 없었던 목자가 겪는 어려움을 이번에 목자를 하면서 알게 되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진행하고 있는 온라인 모임의 한계를 명확히 느끼고 있고 매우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지치는 게 제가 겪는 가장 큰 어려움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열심히 기도하며 섬기려고 합니다.
필사를 하려고 마음먹은 분들은 일단 마음에 드는 공책을 사는 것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바쁜 일상 와중에 필사까지 한다는 것이 정말 쉽지 않은 일이란 것을 저도 느낍니다. 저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휴학생이라서 전에도 없었고 앞으로도 없을 여유로운 시간을 지금 보내고 있어서 필사가 가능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필사하고 싶은 마음이 안 들면 억지로도 필사를 하기 정말 힘듭니다. 저는 특히 필사하기 위해 쓰는 필기구의 필기감이 안 좋을 때 또는 공책 종이가 마음에 안 들 때 필사하기 싫었습니다. 또 필사할 때 필사 분량을 얼른 끝내버려야 마음이 홀가분해지는 강박을 갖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실파하면, 실, 필사하면서 성경을 만나는 순간을 잠깐이라도 갖는 것 자체로 귀중한 것이고 그것이 목적인데 필사로 이룬 개인적인 성취가 목적이 되는 걸 경계해야 한다고 느꼈습니다. 바쁜 상황 속에 있다면 딱 한 구절만 필사해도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필사 분량이나 속도에 연연하면 필사의 의미가 변질된다고 생각했어요. 함께 응원하며 포기하지 않고 나아갈 수 있는 공동체가 있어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부활의 주님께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부활의 기쁨을 누리는 오십 일 캠페인에 참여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필사한, 필사할 수 있는 상황이 주어짐에 감사하고 튼튼한 손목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부족한 쉐어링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